그게 진짜 괜히 칠린저. 어, 아, 아, 으, 아, 우, 우, 으, 으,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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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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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으, 와, 아. 몰라. 니달리가 개모는데 어떡해.
한 번쯤 지는 것도 괜찮아. 어떻게 맨날 이겨.
와, 잠깐만, 나 왜 반피야?
아니 하사닌 앞공수는 맞아?
근데 이건 너무 건방지다.
십시가 그니까 선 넘잖아.
나 이렇게 나 무시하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 니달리 여기?
음. 니달리 top은 한 번도 안 오네? 아, 시집씨가 좋나봐.
난 싫어.
True love이네. 진짜 사랑이네. 아, 팀 내려가는데 지금? 팀 또 내려갔어. 그 미드 지금 달려오고 있어. 나 가는 중.
나 옆을 쓸게.
어, 풀 써야 돼. 와, 다행이다. 판단 잘했다, 이거.
음, 좀 고민 안 하고 썼어. 아, 근데 여기서 이거 카사한테 킬 주면 좀 큰일 나는데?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그냥, 그냥 살상만 살자, 이거.
아, 그래, 데려가서 다행이다. 살면? 살면 나빼드.
그 바로 집, 집, 바로 집 눌러서 top 뛰어. top 에이퍼.
응, 오케이. 오, 카사니 이렇게?
아, 대포 놓쳤다.
마음 찢어지네. 그래도 그나마 니달리 한번 말려놨는데 이러면 정글이 좀 편할 것 같아서.
이기나? 이거 죽었다. 노플 노점아.
잡긴 잡았다.
니달, 니달리 노플?
아, 플래시 아까워.
그니까.
궁이 없어서 이거 합류해줘도 아, 아이고 이거 어 근데 이거 싸움 좋, 좋진 않긴 해.
나 붙는 중, 붙는 중? 그, 어.
나 아무것도 없어서.
근데, 어, 카라딘 한 번 더 했는데? 이러면 괜찮을 것 같아.
그러게.
삼인궁. 아, 힐.
니달리 잡았어.
오케이. 케이틀린 노플이다.
오케이.
불용 주고 바로 먹으려 할 수도 있겠다. 이거 케인이랑 시섭씨가 막아줘. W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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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rd.
아이고, 시야만 차, 시야만 뚫으셨어야 되는데.
아, 이럴 줄 알아. 카사딘.
음, 나요. 안 죽지?
음, 안 죽어, 안 죽어.
원컵 나이스도 있어? 오케이, 나이스. 아, 나이스.
야, 막아줄게. 아! 이거 막아, 아, 막아줬어야 됐는데, 내가.
나 살았어. 아, 나 위로 점프 뛰었지? 아, 저 위로 점프 안 뛰었으면 괜찮았는데. 아, 이거 큰 실수했네. 응.
어. 제발.
나이스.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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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와.
캐틀 없어서 싸움해도 돼.
음.
안정. 안 터져, 안 터져. 안 터져. 터지나? 안 터져, 안 터져, 안 터져. 살 수 있어.
와, 카시 늪 대박.
나이스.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카드 좋아, 카드 좋아, 카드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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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박아, 어.
잡았어. 아니야, 이거 잘라줘, 잘라줘.
좋아. 니달리 들어온다, 니달리 들어온다. 이거, 이거까지 해주자. Q까지 빨았어. 제발, 넘어가서 잡아줘.
잡았지. 바론 가자.
나이스, 바론가, 바론가.
바론 가, 바론 가.
바론가.
와, 이거 카시가 의외로 카사딘 카운터네. 와. 그러니까 이거 그러니까 뻔 위치 뻔해가지고 카시님이 그냥 미리 앞에다 늪 깔아놓으니까 그대로 그냥 빨려들어서 죽어버리네. 나이스다 진짜로. 진짜 많이 따라왔다. 이제 따라온 것도 아니고 업혔다 이 정도면. 일단 깡한타는 솔직히 말하면 안 줄 것 같고 용만 정말 안 주는 선에서.
나 텔 있긴 해.
오케이. 텔로 오면 근데 늦을 수도 있어.
어. 나 민병대 텔 탈게, 이거, 만약에.
어. 아, 이거 끌리셨어?
가보자. 가보자. 나이스. 괜찮은데? 천천히? 각 보면서.
나 이거 나 그냥 나 밀어넣, 나 이거 밀어놨어야 돼?
어. 케이틀린 볼게.
나 이거 초식이로 한턴 흘렸거든?
어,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아?
와, 핑퐁 나이스 진짜.
니달리 마무리할게.
오케이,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지지.
와, 씨.
아, 텔 한 방에 게임 끝났다, 씨.
아, 다행이다.
와.
잘 밀어냈다.
와, 상대 랭가 오 연승 중이네. 아, 큰일 났다.
저 지금 지금 되게 그 폼 좋을 때인 거 알지? 지금 되게 흐름 타가지고 신나 있을 때. 우리가 여기서 기세 안 꺾어 놓으면 저 랭가는 지금 어디까지 올라갈지 몰라. 우리가 무조건 꺾어야 돼.
경, 경쟁자야?
어, 이거 우리 그 마라톤 경쟁자잖아, 저 친구. 우리가 여기서 꺾지 않으면 저 친구는 저기서 더 올라갈 수도 있어. 아, 근데 일단 게임 좀 집중할게요. 나 이 판 이겨야 다시 사 층이거든요. 나 이 삼 층은, 아, 저 싫어해. 질려. 삼, 그, 삼 층 살이는 지겨워. 사 층 나 하루 만에 지금 굴러 떨어졌단 말이야. 이거 미, 누가 밀었어.
오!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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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아.
아니야, 저, 제가 가요! 어, 못 가요! 아, 이거 아랫 무빙 안 쳤으면. 야, 넌 탈론이 만만하냐?
오, 마저 대고 쏠겠다는 거야?
맞아, 핸디캡이냐고요? 아, 뭐 이 정도야. 근데 이 친구 어떻게 다니냐면 난입이라서 오히려 딴 것 같아요. 난입이 한 턴 빠지면은 제 턴이거든요. 나이스, 이렇게만 하자. 아, 나이스, 나이스. 붙어드릴까요?
네, 붙어주세요. 어, 뭐야! <gasps> 카서스 Q 예측 잘한다, 이 사람. 와, 예측당했어. 이거, 이거 잡아줘.
되게 잘했다.
나, 나 텔, 텔 탈게, 나도. 나 텔 탈게. 됐어.
아, 몰라, 죽을래.
아니, 아, 실화야? 아, 근데 나 살았어.
잡아, 잡았어. 나 잡았어, 잡았어.
어후.
아, 할 수 있을까?
네, 포기하지 마!
살았다, 살았다. 오, 돈 많이 먹었어.
아, 이거 캐가.
렌가 플래시 있거든? 이거 K님의 그 E 플래시 알큐 한, 아니, 공, 그 큐더블유 하겠네.
어휴. 이거 육 렙 타이밍 잘 봤죠, 그래도? 보인비, 나이트 막 이런 사람들 만나다가 이 사람 만나니까 이 사람도 못하는 사람이 아닌데 비교적 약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
음.
되게, 되게 그, 어, 롤은 상대, <laughs> 그치, 어쩔 수 없어.
상대적인 거거든, 강함은.
이건 상대적일 수밖에 없어요, 님들.
정글이 좀 심했을 뿐이지. 그냥 약간 묻혔지.
음. 그치, 좀 묻혔지. 아이씨, 이거, 아, 킬 타이밍에 쓰면 안 되는데. 잡았다. 탑한테 맞은 거. 나한테 듬해 보이면 안 된다. 이거 미드 이러면은 확실하게 끝났고, 이거 제가 게임을 얼마나 잘 풀고 다니느냐가 문제거든요, 이제부터. 렌가 한번 잡으면 게임 터지긴 하겠다.
어.
겸백님이랑 같이 뛰어보고 싶은데.
어, 나 궁도 있어. 내가 먼저 타워 해줄게.
궁 묻혀주면 될 것 같은데? 어제 어그로 되니까. 한 입?
렌가는 붓이 없으면,
한 입? 어, 뭐야, 킬까지 한 입인가?
렌가는 붓이 없으면 망하지.
아, 근데 이거 블라디가 킬 먹는 게 제일 좋긴 한데.
먹어, 먹어, 먹어.
오케이.
아니, 아니, 먹어, 먹어, 먹어.
톡! 나이스!
나이스.
와, 진짜 뭐야, 뭐냐고. 와, 진짜! 어, 잠깐만요. 어, 어, 세루씨, 이거 태, 태, 태.
어,
어, 오케이. 나 이거 덮는 중.
간주, 간주, 간주. 막았고. 이거 카우스 먼저 보자. 렌가 단단하거든?
그랩은 피했어?
어, 오케이, 오케이. 나 붙어주고 있기는 한데. 오! 일로, 일로.
이거, 어, 해줘, 해줘, 해줘. 나 안 죽어.
어, 어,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나이스.
나이스! 용, 용까지.
할 거 다 했다. 아, 님들 다시 온다. 다시 기운이 온다. 점점 들어온다. 그 연승의 기운이 다시 온다. 연패 후는 연승 국룰이거든, 이거.
아, 근데 겸백님은 일 킬 사 데스에도 복구를 하시네. 난 저게 안 되던데, 수랄 때. 이게 그 짬 차인가?
그게 진짜 괜히 칠린저. 어, 아, 아, 으, 아, 우, 우, 으, 으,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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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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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으, 와, 아.
나이스. 좋았다, 진짜.
나이스. 어, 나 진짜 님들 다리우스가 유체화 쓰고 나 평타한테 딱 때리는 순간 머리가 핑 돌았어, 방금. 그나마 이거 붙어서 싸워가지고 이긴 거지. 그니까 이거 입딜로 이겼다. 아시죠, 입딜. 이거 봐야, 봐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애들 다 있어.
응, 나 가는 중.
슬로우 걸었어.
먹어, 먹어. 먹고.
덮어보자.
어.
강타 있겠지?
그치?
하나 더 보자. 빠져봐. 얘 궁 있거든? 빠져야 돼.
아, 나 근데 승전보 들어와도 죽은 것 같은데.
간 거 같아.
어?
어?
아, 뭐야.
아니.
아, 아, 그냥 쭉 뺄걸. 아니, 어차피 궁 써서 죽을, 어차피 궁 써서 죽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저기서 빨리 귀환 탔는데. 아니, 너무 억울하게 죽었는데? 아니, 그니까 님들 궁이라도 뺐으면 상관없었는데. 아, 씨.
지금 바로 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음, 그냥 어차피 쳐도 얘네 카서스 못 붙어. 절대 못 붙어. 어, 뭐야.
네. 이거 치고 내가, 나만 견제할까?
그래도 돼. 어차피 걷어내는 거 정도는 해줄 수 있으니까. 상대 보는 거.
아, 알리, 알리가 견제하고. 나 딜 같이 넣어줄게. 마무리하다. 빨리 먹어야 돼.
싸움까지 볼 필요 없는데. 아, 얘 앞비전 좀 그만해.
아.
아, 나 진짜 얘는.
아니, 정신 나가겠네. 아니, 앞비전, 앞비전 디플이 무슨 의미가 있어, 이거.
아, 나 진짜 얘. 나 mana가 없는데.
어.
아, 끝났다, 씨.
와, 진짜, 아!
아, 진짜 뒷골 땡겨, 씨.
앞비전 디플, 씨.
진짜. <laughs> 진짜. 아니, 어이가 없네, 다시 생각해도 근데. 아, 나도 앞으로 일반 게임에서 이즈리얼 픽하고 게임 저렇게 해야겠다. 아, 앞으로 오인큐 할 때, 이 내 지인들이랑 앞으로 일반 게임 할 때 이즈리얼 픽하면은 같이 유도 픽으로 해야겠어.
Hand on the wheel, got my pistons pumping, all eight hundred horses running. Oh, baby. one twenty-five in the middle of the night, got my engine thundering. Dream machine.